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지난 시간에 linear gradient에 대해서 배웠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linear gradient를 활용을 해서 이와 같은 페이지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에 사용할 이미지부터 다운을 받을게요. 픽사베이에서 받겠습니다. 픽사베이. 저는 이 이미지를 지금 사용하겠습니다. 다운로드. 그것이 아닙니다. 산 또는 언덕. 하나, 둘, 셋. 확인. 다운로드. 모두 표시 누르시고 폴더 열기, 컨트롤 X, 창 닫고요. 여기에다가 폴더 images 폴더 만들고요. 컨트롤 V, 그 다음에 사용하기 쉬운 이름으로 bg 로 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폴더를 열고 새 파일 e.html 하고 느낌표 탭, 그 다음에 폴더 하나 또 파일 css 하나 만들어야죠. cs style 2.css 됐죠? 그 다음에 viewport 필요 없고 필요 없고, 여기에 이제 div class example로 만들고 이 안에다가 백그라운드로 이미지를 배치할 생각입니다. 자, example ba b background url images 밑에 bg. 근데 자, 그 다음에 open with live server, live server 실행했습니다. 아직 나오는 게 없죠. 왜냐면은 백그라운드는 깔았지만 width height 값이 없기 때문에 width 100%, height 400px.
Height하고 그 다음에 CSS를 연결 안 했죠. 링크 스타일 2, 스타일 1은 이미 작업했던 거라서 바로 떴던 거고요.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여기 지금 공백 있죠? 공백을 제거를 해야 되겠죠. 그것은 이제 body의 마진을 0으로 하면 사라지죠. 사라졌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만큼 gradient를 줘가지고 이와 같은 처리를 해야 되잖아요. 그거는 가상 요소를 갖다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. 가상 요소. 가상 요소는 after나 before를 쓸 건데요. after를 일단 써보도록 할게요. after라고 하면은 지금 현재 이 div 요소에 어떤 내용 컨텐츠가 존재한다는 가정하에 보면 제일 마지막 부분, 지금 커서가 있는 이 위치부터 그 지금 만든 그 가상 요소가 동작하고 있는 거죠. 그걸 컨트롤하는 겁니다. 그 영역에 컨트롤 하는 거죠. 컨트롤 해볼까요? Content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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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이런 식으로 넣어보고 그 다음에 컬러 white 이런 식으로 줘보면은 여기 들어와 있죠. 예. 지금 안에 지금 현재는 content에 내용이 없으니까 제일 앞에 나오는 거죠. 예를 들어 이런 내용들이 존재를 한다 하면은 이 내용들이 나오고 그 뒤에 after니까 나오는 거죠. 만약에 이게 before였다. before였으면 앞쪽에 나오고 컨텐츠들이 뒤에 나오겠죠. 그죠? before면은 이 위치, after면 이 위치가 되는 거죠. 근데 현재 지금은 백그라운드만 깔려있기 때문에 아무 내용이 없는 상태입니다. 이렇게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얘의 width height 값을 정해주는 거죠. Width 100%, height 150px. Background를 일단은 깔아볼까요? Background는 뭐 background color red, red 한번 해볼게요. Red. 지금 이렇게 잡혀 있네요. 지금 이제 이 요소 자체가 아직 블록 속성이 아니라서 지금 그런 것 같은데요. 얘를 갖다가 포지션 속성으로 해가지고 포지션으로 해가지고 요 위치에다 깔 거예요. 포지션 속성 바꾸겠습니다. 포지션. 이게 지금 PO 포지션 해서 absolute 가겠습니다. A B S O L U T absolute 가고 left 0, bottom 0, bottom 0 아래로 쭉 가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 위치에 깔릴 거라고 생각했는데 벗어났죠. 왜 그러냐면은 이 absolute가 동작하는 건 부모 속성이 static이 아닌 부모까지 올라가는데 현재 지금 example에서 static이 아닌 기본값이 static이다 보니까 path하고 body까지 올라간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잡아두려면은 여기서 포지션 속성을 해서 relative든 뭐 sticky든 뭔가를 해야 되는 거죠. 일단은 기본적으로 relative를 많이 쓰니까 relative를 쓰니까 이제 이 영역 안으로 들어오는 거죠. Absolute가 안으로 들어와서 지금 이만큼 사용되는 상태고요. 이 상태에서 이제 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서 보면 width 100%라고 돼 있는데 width 100%라고 해도 되고 이만큼 차지하고 있죠. width 100%라고 해도 되고 right 0을 둬가지고 left right 하면 좌우로 이렇게 꽉 차게 되는 거죠. 그 다음에 뭐 content 이런 거는 이제 글자는 원래 필요도 없고 컬러도 필요 없었죠. 이 상태가 된 거고 이제 gradient 속성을 갖다가 다 주면 되겠습니다. Gradient를 자 background 하고요. Linear gradient L I N linear-gradient. 그 다음에 첫 번째가 방향이잖아요. 밑에서 위로 가는 거잖아요. To top 위로 향하고 red, yellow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 지금 background color는 필요가 없잖아요. 이런 식으로 깔리면 되는 게 맞죠. 근데 여기서 보시면 이런 형태로 한다는 얘기는 지금 알파 값 투명도 조절을 된다는 거죠. 그리고 여기 지금 흰색인 걸 알 수 있잖아요. 그래서 그 값을 모두 일단은 white로 하는 거죠. White로 하고 얘도 white로 하는데 얘는 이제 알파 값 가잖아요. 알파 값. 알파 값으로 가야 되는 거죠. 알파 값으로. 알파 값으로 가는데 여기는 1로 가는 거고 1. 여기는 퍼센트가 여기서 시작해서 여기로 간다. Top 여기서 지금 안 먹히는 이유는 여기에 지금 가로가 하나가 빠진 거죠. 다 됐습니다. 이와 같이. 그러니까 white에서 to top 밑에서부터 위로 to top 위로 올라가는 거죠. 올라가는 건데 완전 white에서 white 값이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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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해지는 거죠. White 값이 1, 1이면 완전히 흰색이잖아요. 흰색에서부터 서서히 연해져서 0 사라지는 거죠. 그렇게 되면 이 효과가 나타나는 거죠. 그죠? 이게 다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이제 이쪽 바탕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. 색이 검정색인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. 그런 거를 갖다가 처리하기 위해서 수정해야 될 것은 한 군데, 두 군데, 그 다음에 body에 또 그 색깔이 있을 수 있잖아요. 칼라, background color, 뭐 이런 식으로 25, 25, RGB, 255, 255, 255인 상태잖아요. 요 세 개 공통적인 부분을 갖다가 CSS 변수를 빼가지고 한 번에 처리할 수가 있는 거죠. 그래서 root 마이너스 마이너스 main bg color라고 해서 25, 25, 25라고 이렇게 하면 이거를 갖다 활용을 할 수가 있는 거죠. 변수로 이렇게 해서 이 부분에다가 var 이렇게 되는 거죠. 이런 형태로 넣고 이 부분도 25, 25, 25 컴마까지 var 넣고 그 다음에 이 부분도 25, 25, 25까지 이렇게 변수 처리를 하는 거죠. 그러면 나중에 여기만 검정색으로 바꾸는 거는 0, 0, 0 하면 이런 식으로 금방 처리가 되는 거죠. 세 군데를. 여기를 갖다가 뭐 RGB 이 부분만 해당된다. 255 이런 식으로도 효과를 줄 수 있는 거죠. 이게 이제 CSS 변수 사용입니다. 이상으로 linear gradient 활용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